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 전북방송 뉴스 이수정입니다. 전라북도는 문화체육관광부 공모 생활체육시설 확충 지원 사업으로 34개 사업이 선정돼 국민체육진흥기금 242억 원을 확보했다고 8일 밝혔습니다. 확정된 공모사업은 김제시 검산체육공원 내 수영장과 배드민턴장, 생활문화센터 등을 건립하는 김제시 국민체육문화센터 30억 원, 장애인의 우선 이용권을 보장하며 비장애인도 함께 이용하는 장애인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 60억 원, 근린 생활권을 중심의 소규모 다목적 체육관 건립 30억 원 등입니다. 또 학교 교과 시간에는 체육교육 공간으로 이용하되 유휴 시간대에는 지역 주민에게 개방하는 개방형 다목적 체육관 건립 4억 8천만 원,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등 공공체육시설 개보수 사업 76억 원 등도 확정됐습니다.